12월 올영세일 시작했습니다. 이 1년에 4번 열리는 올영세일 중에 12월이 가장 할인율이 높은 때거든요. 괜찮은 제품 좀 눈여겨보고 한두 개 정도는 쟁여두시는 것도 괜찮다. 긴 말 필요 없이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효과, 효능, 기능 위주로 괜찮은 앰플 세럼류만 딱 하나씩 엄선해서 가져왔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는요, 피부톤, 잡티, 흔적 이런 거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정말 다양한 미백 관련해서 이런 성분과 화장품들이 있는데 단연코 제가 하나를 꼽아드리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저는 가장 추천하는 성분은 비타민C예요. 근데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타민C 효과를 좀 보려면 뭐 1, 2% 가지고는 좀 부족하고 거의 10% 근방이나 아니면 10% 이상의 제품을 쓰셔야 좀 제대로 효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10% 넘는 제품 중에 좀 괜찮은 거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 비타민C가 굉장히 고함량일수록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 텍스처나 제형 자체가 굉장히 무거워져요. 뭔가 되게 무겁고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만들어야 비타민C 자체를 좀 안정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르고 고르다가 사실 너무 다 막 끈적이고 해가지고 아, 이거 호불호 너무 갈리겠다 싶어서 포기를 하고, 그래도 함량 괜찮은 제품, 이 사용감도 괜찮은 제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비욘드 제품이고요. 비타민 관련 성분이 약 7%가 들었다고 하는데 약 한 5%가 비타민C 성분이고 2% 정도가 비타민C 유도체를 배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함량 자체는 이 정도면은 굉장히 괜찮은데 다른 것들에 비해서 훨씬 더 가벼운 편이에요. 좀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괜찮다. 제가 사실 비슷한 제품으로 예전에 이 피지오겔 데일리뮨 앰플 세럼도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이것도 이제 비타민C가 6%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감 자체가 굉장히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타입이긴 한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요거는 요 30ml 한 병에 지금 세일해서 10,000원대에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한 30,000원까지 가기 때문에 가성비를 조금 고려하신다면은 요 제품 괜찮고, 그래도 비타민C 함량이 조금 더 높고 조금 더 산뜻한 타입 원하신다면 피지오겔 제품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라는 성분 자체가 햇빛이랑 만나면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 밤에 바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비타민C가 조금 고함량으로 배합되어 있다 보면 어떤 분들은 또 이걸 자극으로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대체해서 비타민C 유도체가 들어가 있는 앰플 세럼이나 아니면 이 관련 성분들을 좀 써주시는 게 좋은데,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제품을 추천하고 싶어요. 청귤 비타C 잡티 케어 세럼 구달 제품. 이거 워낙 이제 올리브영에서 유명한데 여긴 직접적으로 비타민C가 들어있기보다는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 탄제린 추출물이 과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서포트 해주기 위해서 비타민C 유도체가 같이 함유되어 있어서 확실히 직접적인 비타민C가 들어가 있는 앰플보다는 효과가 좀 더딜 수 있기는 한데, 그래도 좀 부담 없이 호불호 없이 전 피부 타입 좀 쓸 수 있는 타입이라는 거. 내가 좀 피부가 예민한데 뭔가 미백 케어나 이런 걸 하고 싶다 하면은 이런 구달 제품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은 장벽 개선, 예민한 피부용 앰플 알려드릴게요. 바로 아벤느 시카팔트 플러스 인텐스 세럼인데요. 여기에는 이 독자적인 특허 장벽 개선 성분이 들어가 있고 장벽 보습에 좋은 판테놀 성분도 1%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이 온천수가 한 85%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온천수에는 미네랄이 풍부해서 이 유수분 밸런스를 건강하게 촉촉하게 지켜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전체적으로 장벽이 무너져서 유수분 밸런스 깨져 있을 때 딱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루 만에 피부 장벽이 개선된 효과, 심지어 3주 후에는 이 민감한 피부가 이 민감도가 좀 완화되었다. 그러니까 3주 동안 꾸준히 발랐더니 이 민감한 게 좀 줄어들었다 라는 임상까지 확인한 앰플 세럼입니다. 전체적으로 엄청 가볍진 않고 살짝 묵직하면서 보습력이 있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 특히 건조해서 장벽 무너지고 막 울긋불긋 피부 간지럽고 예민해질 때는 요거 데일리용으로 쓰는데 괜찮습니다. 이게 조금 더 나는 인텐시브하게 뭔가 좀 딥하게 관리하고 싶다 하시면 나이트 케어 하실 때 요거를 두세 겹 정도 팩처럼 발라서 자고 일어나면 굉장히 보습력 올라가고 진정된 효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은 탄력 리프팅 관련된 앰플 세럼 알려드릴게요. 이 넘버즈인 NMN 바이오 리프팅 원액 에센스라는 제품인데요. 여기에 핵심 성분은 바로 NMN이에요. 이 NMN 처음 들어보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우리 세포 내 이 조효소의 전구물질입니다. 이 조효소는 우리 세포 내 노화를 억제한다든지 항산화, 면역력에 도움을 주는 이 효소를 도와주는 물질이거든요. 조효소의 이 기능을 더 촉진시켜 주거나 역할을 하기 위해 그 전에 필요한 물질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 전반적인 과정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는 물질인데요. 요즘 핫한 성분으로 영양제까지 나와서 좀 나이 드신 분들은 미리 챙겨 드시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탄력에 효과 있는 펩타이드나 콜라겐도 정말 다양하게 배합되어 있고요. 또 항산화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관리하다 보면 이 탄력도 생기지만 이 안에서부터 속광이 생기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제형 자체는 약간 쫀쫀하고 꾸덕한 실타래 같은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롤링하면은 정말 영양감 있게 촥 밀착하면서 감싸줘요. 그래서 저는 목 같은데 관리용으로 바르기에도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즘에는 자기 전에 목에도 이렇게 발라주고 따로 넥 케어 대신에 이 에센스 하나로 얼굴, 목 같이 관리하고 있어요. 모공 결 개선 관련해서 요즘 핫한 성분 뭔지 아시죠? 바로 레티놀인데요. 왜냐면 레티놀은 피부 재생에 효과가 있어요. 이 앰플의 경우에는 이 레티놀과 PDRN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PDRN도 요즘에 굉장히 핫한 성분인데 어떤 성분이냐면 쉽게 말해서 DNA 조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피부 안으로 흡수가 되게 되면 세포 재생을 촉진시켜요. 그래서 세포 재생이 촉진되면 피부 재생이 촉진된다. 그래서 이 피부 재생이 촉진되면 뭐가 좋냐? 대표적으로 우리가 딱 느낄 수 있는 효과는 바로 모공과 결 개선되는 게 육안으로 딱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말씀드렸던 이 레티놀과 PDRN이 복합적으로 배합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 재생에 좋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딱 느낄 수 있는 건 모공과 결 개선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레티놀이 약 1000 IU 정도 배합이 되어 있는데요. 1000 IU 정도면은 그렇게 높은 숫자는 아닌데 자극 없이 효과를 볼 수 있는, 이렇게 호불호 없이 초심자들도 쓸 수 있는 함량이거든요. 그래서 데일리 케어용으로 사용하기에 괜찮지만 레티놀도 햇빛과 반응을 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주로 나이트 케어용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인데요. 제가 앞에 여러 가지 효능 효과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뭐 이런 것들 잘 모르겠고 나는 전반적으로 보습이나 좀 피부결, 피부 컨디션 전체적으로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요 앰플 추천드립니다. 아누아 PDRN 히알루론산 캡슐 100 세럼인데요. 여기에는 전에 말씀드렸던 그 PDRN 메인으로 들어가 있고 히알루론산이 분자량별로 들어가 있어요. 또 콜라겐까지 들어있거든요. 심지어 이 제형 자체가 피부 흡수에 효과적인 특별한 공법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가볍게 싹 금방 빨리 흡수돼요. 또 전체적으로 이 피부 재생 보습에 탁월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뭔가 피부가 좀 칙칙해지고 거칠고 모공도 좀 보이고 근데 딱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요거 한번 써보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피부가 칙칙하거나 이런 느낌이 들 때는 밤에 두세 겹 정도 팩처럼 레이어링해서 한번 주무시고 일어나면 확실히 피부 컨디션 좋아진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에는 각 효능별 에센스 앰플 준비해봤는데요. 혹시 이거 말고도 여러분이 쓰시는 올리브영 이 효과 좋은 앰플 에센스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제가 추첨을 통해서 오늘 영상에서 소개된 제품 랜덤으로 선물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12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 올영세일 통해서 꼭 꿀피부 되는 연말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